첫 번째 타자는 요 쬐끄만 녀석, 휴대용 미니 터보 선풍기. 솔직히 처음 봤을 땐 이게 얼마나 시원하겠어 싶었는데 웬걸? 생각보다 바람이 엄청 세더라고요. 가방에 쏙 들어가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몰래 쓰기 딱 좋습니다. 다만 배터리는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 링크 한번 눌러보시길. 가격은 만 사천팔백 원. 두 번째는 샤오미에서 나온 목걸이 선풍기. 이거 완전 인싸템이죠? 목에 걸고 다니면 손이 자유로워서 좋긴 한데 좀 부담스러운 디자인일 수도? 바람 세기는 쏘쏘해요. 막 엄청 시원한 건 아닌데 없는 것보단 나아요. 샤오미니까 뭐 그래도 믿고 한번 써볼 만하지 않을까요? 관심 있으면 댓글 링크 클릭. 가격은 이만 천백 원. 세 번째는 허리걸이용 휴대용 선풍기. 이거 진짜 작업하는 분들한테 딱입니다. 허리에 차면 바람이 훅 들어와서 더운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야외 작업하는 분들한테 최고예요. 다만 옷에 따라 티가 좀 날 수 있다는 거? 바람은 진짜 강력합니다. 이 제품은 만 삼천오십 원이에요. 지금 바로 설명란에서 확인해보세요. 다음은 휴대용 벨트식 선풍기. 아, 이거 좀 스타일리시하죠? 옷 안에 숨겨 입을 수 있어서 티 안 나게 시원할 수 있어요. 근데 가격이 좀 나간다는 게 흠이라면 흠. 삼만 칠천팔백 원인데 힙스터 감성으로 시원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풍기 내장 냉각조끼. 이거 완전 에어컨 껴입은 느낌이에요. 더위를 진짜 많이 타거나 특수한 환경에서 일하는 분들한테는 대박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입고 다니면 좀 특이해 보일 수도 있겠네요. 가격은 만 사천구백십일 원으로 생각보다 괜찮죠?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여섯 번째는 백팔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한 자석 선풍기. 와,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자석이라 원하는 곳에 착 붙일 수 있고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서 책상이나 침대 머리맡 어디든 붙여놓고 쓰기 좋아요. 가격도 만 천육백오십 원으로 저렴한 편. 이거 하나 있으면 집안 어디든 시원할 수 있겠네요. 설명란 링크로 바로 가보세요. 다음은 듀얼 팬 스프레이 선풍기. 바람만으로 부족할 때 미스트까지 뿌려주는 센스. 얼굴에 미세한 물방울이 닿으니까 훨씬 시원하게 느껴져요. 근데 물통 용량이 좀 작아서 자주 채워줘야 할 수도 있겠네요. 가격은 이만 이천칠백 원. 진짜 더울 때 이거 하나면 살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여덟 번째는 엘이디 조명이 포함된 캠핑용 서큘레이터. 캠핑족들 소리질러. 낮에는 시원하게 밤에는 밝게 해주는 만능템입니다. 이거 하나면 캠핑 장비 하나 줄일 수 있겠네요. 가격은 삼만 이천 원. 캠핑 필수템으로 강추합니다. 설명란 링크는 이미 열려 있습니다. 이건 좀 신박한데요? 조명이 나오는 천장 설치형 공기순환기. 리모컨도 포함이라니 이거 완전 집순이 집돌이 필수템 아닙니까?
천장에 달아놓으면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공기 순환도 시켜주니 일석이조. 근데 설치는 좀 고민해봐야 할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천구백이십이 원입니다. 구매는 댓글 링크에서. 마지막으로 날개 없는 스탠딩 미니 선풍기. 디자인은 진짜 깔끔하고 예쁜데 과연 날개 없는 선풍기가 시원할까요? 소음은 없을까? 궁금한 게 많긴 합니다만 애기나 반려동물 있는 집에서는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은 좋겠네요. 가격은 만 오천백 원. 설명란에서 이 제품의 진실을 확인해보세요.